자, 상대방이 롱서브를 넣었을 때 저희가 할 수 있는 동작은 클리어, 스매싱, 드롭 이렇게 세 가지 이렇게 스트로크가 있잖아요. 그런데 제일 우리가 공격 포인트로 전환해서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스매싱이 있습니다. 그 스매싱은 서브를 놓고 나가는 사람한테 제일 공격했을 때 성공률이 높고, 그리고 직선 사이드 코너로 넣었을 때 뒤에 후위에 서 있던 사람이 자리 그 수비 포지션으로 오면서 받는 그 위치에 때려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클리어 같은 경우는 스매싱을 하기가 힘든 내 헤드 포인트보다 조금 더 넘어갔을 때, 공격하기에는 무리수가 있을 때 클리어를 해서 다시 내 파트너와 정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차를 갖기 위해서 클리어를 치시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드롭은 클리어나 스매싱 두 가지 동작이 다 하기 어려웠을 때 앞으로 저 상대팀이 나한테 숏서브를 넣겠다라는 예측에 의해서 내가 먼저 동작이 앞에 리시브를 받으려고 움직였다가 뒤로 다시 나가서 그 롱서브를 받아야 되는 동작이 반대로 꺾였을 때, 그때는 가급적이면 클리어나 스매싱보다는 앞에 안전하게 놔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드롭은, 앞에 놓는 드롭은 또 한 가지 위험한 부분이 롱서브를 넣는 사람은 자신 있게 롱서브를 넣는 그 심리적인 요인이 있거든요. 그래서 앞에 댔을 때 오히려 푸시를 당하는, 그렇게 대당하는 그런 또 반대되는 역할이 걸릴 수도 있으니까 드롭은 가급적이면 서브 리시브에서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기왕이면 약하더라도 스매싱하고 반스매싱을 이용해가지고 공격으로 처음부터 롱서브를 받는 공격형으로 받아주시면 더 좋겠고, 그래도 불가피하게 어쩔 수 없다 할 때는 낮은 클리어로 받아주셔가지고 내 파트너와 내가 다음 공 준비할 수 있는 그 포지션 위치를 잡아주시는 그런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숏서브를 넣었을 때 리시브자가 할 수 있는 6군데 위치가 네트 앞에 헤어핀하고 중간공하고 뒤에 빠른 드라이브나 푸시, 이렇게 6군데 코너로 이렇게 찔러 넣어주는 동작이 롱서브를 넣었을 때도 똑같습니다. 다만 동작이랑 행해지는 그 스트로크가 바뀔 뿐이지 위치 6군데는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저는 롱서브를 넣고 롱서브를 받는 서브 리시브자가 할 수 있는 6군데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스매싱 가겠습니다. 스매싱.
그리고 또 한 군데 이제 점프를 스매싱을 때릴 것처럼 점프를 떠서도 드롭이나 스매싱을 똑같은 자세로 드롭도 놓고 스매싱도 놓고 그리고 빠른 클리어도 구사할 수 있습니다. 클리어 잡으세요. 자, 이제 대각 놓겠습니다. 대각. 네트 앞에 스매싱 가겠습니다. 스매싱 위치. 자, 빠른 클리어 가겠습니다. 오른쪽에서 잡았을 때, 오른쪽 서브 위치에 서서 잡았을 때 직선 드롭, 직선 스매싱, 직선 클리어. 그리고 대각 드롭, 대각 스매싱, 대각 클리어. 이렇게 6군데가 숏서브 받았을 때 그 리시브 위치하고 똑같습니다. 다만 숏서브는 네트 앞에 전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스트로크가 되는 거고, 롱서브는 뒤에서 후위 쪽으로 나가면서 공을 잡는 그런 포지션이 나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오른쪽에서 오른쪽으로 놓는 서브를 넣었지만 이제 반대 왼쪽에서 왼쪽으로 넣는 곳 또한 위치는 똑같습니다. 위치는 다만 사용하는 스트로크라든지 라켓이 변하는 그 모양이 다를 뿐인 거예요. 그래서 그럼 이제 지금은 왼쪽에서 서브 받는 그 위치하고 방향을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자, 직선 드롭부터 가겠습니다. 직선 드롭부터. 자, 이제 직선 스매싱. 자, 빠른 클리어 가겠습니다. 직선으로.
자, 이제 거기서 대각 잡을 때는, 대각으로 잡을 때는 우리 예전에 드롭할 때 왼쪽 공을 때려서 넣는 그 드롭 동작을 배우셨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대각 드롭 놓고 대각 스매싱 때리고 대각 클리어 칠 때 또한 마찬가지로 왼쪽 공을 약간 틀어잡아서 왼쪽으로 공을 약간 틀어잡아서 그렇게 공을 쳐주시면 더 빠르게 그리고 더 신속하게 공이 정확하게 나올 거예요. 한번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번씩 더 갈게요. 한 번씩. 드롭 가겠습니다. 다시 드롭 다시 갈게요. 라켓이 아래로, 공하고 같이 아래로 떨어지셔야 돼요. 자, 이제 빠른 스매싱. 스매싱 갈게요. 자, 클리어 가겠습니다. 그 서브를 받는 사람은 저 사람이 넣는 서브를 나는 어떻게 공격적으로 변환시킬 수 있는지에 따라 그거를 머리를 써서 서로가 좋은 공을 좋은 위치에다 떨구고 그 공을 또 잘 받아 넘겨줘야 되고 그런 거에 상당히 그 처음에 랠리가 시작될 때의 심리전은 거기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서브를 잘 넣고 못 넣고에 따라서 포인트를 올리고 안 올리고 그 차이가 상당히 크게 차지를 하기 때문에 평상시에 서브 연습하실 때의 위치는 혼자만 연습하시는 것보다도 가급적이면 파트너하고 같은 위치 아까 전번 시간에 보여드린 것처럼 그런 위치에 꼭 서서 연습을 하시면 더 효과는 더 두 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롱서브 또한 숏서브를 넣는 그 자세 그대로에서 롱서브를 넣는 연습을 해주셔야 되고, 또 서브를 받는 사람은 저 사람이 숏서브가 아닌 롱서브를 넣었을 때 나는 어떻게 빠른 위치에 빠른 그 공을 쳐줘야 되는지 그 연습을 항상 머릿속에 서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셔가지고 바로바로 동작이 취해질 수 있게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 더 효과적이고 점수 포인트 올리는데 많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을 것 같다라는 표현보다는 그렇게 당연히 해야 된다라고 저희는 연습을 하고 그렇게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동호인분들께서도 그런 동작 연습하실 때 항상 나는 이 서브로 인해서 좋은 점수, 좋은 결과를 내 파트너와 함께 얻을 거야 라는 그 자신감을 갖고 서브를 넣으셔야 됩니다. 그 부분만큼은 스스로 컨트롤 하셔가지고 좋은 위치에 잘 공이 갈 수 있도록 연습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